여러분, 시장의 주인은 누구일까요? 기업, 기술, 트렌드일까요? 아닙니다. 결국 소비자입니다. 이 책은 단순하지만 강력한 사실에서 시작합니다. 미래 소비사회에서 진짜 중요한 건 무엇을 만들까가 아니라 소비자가 어떻게 바뀌고 있나예요. 소비자가 바뀌면 시장의 룰도 상품의 운명도 바뀌니까요. 첫째, 소비사회가 바뀌는 이유. 우리는 태어나는 순간부터 소비자고 삶은 선택의 연속입니다. 그런데 지금 소비가 달라졌습니다. 예전엔 많이 사는 소비였다면 지금은 의미를 사는 소비로 이동했어요. 사람들은 가격이나 브랜드보다 이게 내 삶을 어떻게 바꾸는가, 내 가치와 맞는가를 묻기 시작합니다. 초고령화, 일 인 가구, 세대별 가치 차이, 라이프스타일 변화 같은 사회구조의 변화가 소비 기준을 통째로 바꾸는 중입니다. 그래서 미래를 보려면 트렌드보다 소비자의 변화를 봐야 합니다. 둘째, 소비자는 더 이상 수동적이지 않다. 이제 소비자는 그냥 사는 사람이 아닙니다. 찾고 비교하고 평가하고 공유하고 심지어 제품 방향까지 흔드는 프로슈머가 됐죠. 즉, 상품의 출발점이 기업이 아니라 소비자 경험과 목소리로 옮겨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만들 테니 사세요 시대가 아니라 당신이 원하는 방식으로 함께 만들어가는 시대예요. 셋째, 기술이 만든 새 소비 환경. 에이아이 플랫폼 초연결 기술은 상품을 빠르게 바꿔놨습니다. 그런데 책은 더 중요한 변화를 짚어요. 기술은 소비자 격차를 키웠다. 누군가는 기술 덕에 편해졌지만 누군가는 디지털 환경에서 소외됩니다. 그래서 미래 시장은 누구나 접근 가능한 소비를 요구합니다. 기술이 앞서도 사람을 배제하면 시장은 무너진다는 거죠. 넷째, 포스트 코로나 소비 기준. 코로나 이후 소비자는 안전, 건강, 환경, 삶의 질을 더 강한 기준으로 삼기 시작했습니다. 싸고 많으면 된다 공식은 약해지고 조금 비싸도 안전하고 건강하면 된다로 바뀌었죠. 소비의 중심이 생존에서 가치로 이동한 겁니다. 이 변화는 일시적 유행이 아니라 새로운 생활 방식으로 굳어지고 있어요. 다섯째, 그래서 기업과 브랜드는? 답은 단순합니다. 시장을 보려면 소비자를 봐야 합니다. 인구 변화, 라이프스타일, 디지털 전환, 가치 소비, 지속 가능성. 이 모든 걸 소비자 관점에서 다시 해석하고 이제는 우리가 만들면 팔린다가 아니라 소비자가 선택할 이유가 있어야 팔린다는 시대입니다. 미래는 멀리 있지 않습니다. 이미 소비자 안에서 시작됐습니다. 다음 시장의 승자는 소비자의 변화를 먼저 읽는 사람입니다. 미래 소비사회와 상품 도서는 그 변화를 가장 현실적인 시선으로 정리해주는 책입니다. 지금 시장과 소비가 어디로 가는지 한 번에 기준 잡고 싶으시다면 이 책에서 그 답을 찾아보면 어떨까요?